여기 같이 풀어볼까? 스텝 오 몇 문제만?
삼 번이에요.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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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사,
어떤 거?
삼 번.
삼,
삼 번?
삼 번이랑 사 번이요.
사, 사, 삼 번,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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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어, 삼 번, 사 번. 스텝 오의 삼 번이랑 사 번이랑
선생님 맞으면 안 봐도 돼요?
오늘 규민이가 빠졌냐?
어, 십 번, 십일
아니?
규민이.
번.
성민인가?
규민이.
이렇게 해줄게. 십 번, 십일 번.
와, 기차 문제 풀었네?
규민아 보고 있니?
내가 알고 있던 거였네?
어, 십사, 십오, 십육 이렇게 해줄게.
오, 딱, 딱 내 거 틀렸던 거 딱.
음.
삼.
자, 요거 같이 할 거야, 이번 시간에. 일단 삼 번 보자. 오른쪽 도형에서 삼각형 기역, 니은, 리을의 넓이가 십육과 오분의 사래. 그지? 삼각형 기역, 니은, 리을의 넓이가 십육과 오분의 사래. 근데 문제에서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 지금 삼각형 기역, 니은, 리을의 오른쪽 그림에 봤을 때 높이가 몇이에요? 높이가 몇이야? 그림 봤을 때 사와 오분의 일이지?
아.
맞아? 사와 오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는 몇이야? 삼 분 기역 니은이죠. 그죠? 여기에다가 밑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해가지고 뭐가 나온 거야? 십육과 오분의 사가 나온 거잖아. 맞아? 높이는 이제 수직에 해당하는 부분인 거니까. 근데 이제 선분 기역 니은의 길이를 구해야겠지. 선분 기역 니은의 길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십육과 오분의 사를 뭐로 나눠? 곱하기 넘어가면 나누기 된다 그랬지? 사와 오분의 일로 나누고 그 다음에 나누기 넘어가면 곱하기 되니까 곱하기 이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어. 이 계산해 주면 뭐야? 오분의 얘 계산하면 어, 팔십사 나누기 이십일 곱하기 이잖아. 그지? 나누기 보이면 무조건 곱하기로 고치고 뒤에 있는 수 역수. 그지? 계산해 주자. 몇 나오나? 오로 나눠지고 오로 나눠지고 칠, 삼에 이십일, 칠은 칠, 칠이 십사, 삼 일은 사, 삼, 사, 십이, 사, 이, 팔이네.
사 나오.
해서 삼 번 기역 니은의 길이는 팔이야. 근데 문제에서 뭘 물어봐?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를 물어보네. 기역 니은이 팔이니까 성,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 밑변이 뭐예요?
와, 사분의
밑변을 구와 어, 사분의 삼이라고 보고 높이를 기역 니은으로 보면 팔이죠.
사분의 삼.
거기다가 삼각형의 넓이니까 나누기 이 계산해주면 되지. 계산해주면은 사, 구, 삼십육 나누기 곱하기로 고치면 얘지. 그지? 어, 약분하자. 사, 이, 팔 약분. 답은 뭐가 돼? 삼십구. 단위는 제곱센티미터 해주시면 되겠죠? 음. 정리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갈 거야.
사 번 이거 지워도 돼? 지운당? 응. 사 번 가자.
벌어지.
자, 가로가 가로가 삼과 오분의 이, 세로가 삼과 사분의 삼인 직사각형 모양의 꽃밭이 있대. 근데 이 꽃밭에 가로와 세로를 늘려서 넓이가 두 배인 꽃밭을 새로 만들려고 한대.
다 똑같다.
어.
아, 맞다.
근데 새로 만든 꽃밭의 가로를 처음에 꽃밭보다 얼마큼 늘린대? 오분의 삼만큼 길게 더 늘리면은 어, 세로는 처음 꽃밭의 세로보다 몇 미터 더 길게 늘려야 되니? 얘가 뭔지 모르는 거지. 그지? 가로를 이만큼 늘리고 세로를 이만큼 늘려서 최종적인 넓이가 뭐가 돼야 돼? 넓이가 처음에 두 배가 돼야 되는 거지. 맞아?
네.
이거 식 세울 거야. 자, 그럼 늘렸어. 그럼 가로는 뭐가 돼? 삼과 오분의 이 더하기 오분의 삼이죠.
사.
여기다가 곱하기 세로는 삼과 사분의 삼에서 얼마 늘렸는지 몰라. 얘 네모지. 그지? 늘려가지고 넓이 구했더니 처음 넓이 두 배래. 처음 넓이는 삼과 오분의 이 곱하기 삼과 사분의 삼인 거잖아. 그지? 거기에 뭐? 곱하기 이 한 게 식이 되겠죠? 식 요거 풀어주면 돼. 어. 자, 그럼 일단 얘 정리를 한번 해보자. 정리되는 거, 계산되는 거. 얘 계산해주면은 얘네? 그지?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해. 약분할 수 있는 거 약분. 얘 계산해주면은 이분의 십칠이다. 그지? 그 다음 얘 계산하자. 오분의 몇이에요?
저기 그 삼이 있는데 십오,
응. 어디 어디 어디. 어머, 삼이 있네? 삼이 있네? Thank you thank you.
오십구,
삼, 칠에 이십일, 삼, 일에 삼, 오십일이네. 그지 그지?
이십사.
음. 얘는 삼, 오, 십오에다가 칠. 그지? 십칠에다가 두 개 더하면 오분의, 오분의 이십이죠. 그지? 거기다 곱하기 삼과 사분의 삼 더하기 네모. 얘가 되는 거고. 자, 봐봐 얘들아. 얘 계산해주면 곱하기 몇이야? 사지. 곱하기 사 넘어가면 어떻게 돼? 나누기 사 되는 거지. 해서 결론 삼과 사분의 삼 더하기 네모는 이분의 오십일에다가 얘 넘어가면 나누기 네모 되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지. 여기까지 됐어? 네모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분의 오십일 곱하기 사분의 일에다가 더하기 넘어가면 뭐 돼? 빼기 되니까 빼기 삼과 사분의 삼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지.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위아래 약분 안 되니까 팔분의 오십일에다가 빼기 사분의 삼, 사, 십이에다가 삼 더하니까 십오잖아. 통분해주게 되면 얘죠. 계산하면 팔분의 몇이야?
이십일.
팔분의 음, 이십일이 되겠지. 팔이 십육. 그지? 뭐 대분수로 고쳐주면은 십육에서 얘 빼면 이와 팔분의 오가 되겠지.
삼.
어, 답은 이와 팔분의 오가 되겠다.
쌤, 나머지 두 문제 풀었어요. 마지막 두 문제 풀었어요.
응?
이요.
어, 저도 다 풀었어요.
쌤, 근데 저 이거 다 하면 뭐 해요?
쌤, 저도요.
뒤에 예습하고
와, 예습을 할 수 있어. 다음에 빨리 하면.
예습하고 있어.
예습.
그냥, 그냥 현명한 사람은
예습하면 숙제가 줄어드나?
어, 그럴걸?
숙제를 해. 아니, 숙제를 해.
해야지.
선생님, 저도 다 했어요.
채, 차라리 그 앞에 숙제 나온 거 있지?
아, 숙제 한 문제 남았는데.
네.
그거 하고 그거까지 다 했다 그러면 예습하고 있어.
그거 다 했는데요? 와, 예습해야지.
응.
최상위 수학 숙제도 다 끝냈는데, 하하하.
한 문제 남았는데.
와, 최상위 수학 문제 안 끝남?
그리고 지금 얘들아, 걔 지금 쌤이 지금 판 수업을 하고 있잖아. 중간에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쌤이 이거 할 사람 네 이러면 그때 내야지.
아, 그래요? 몰랐어요.
그럼 지금 계속 멈추잖아 하다가.
예.
응.
감사합니다. 다 맞았어요?
응. 하나 그거 틀렸어. 하나 고치고 어, 숙제하고
안 돼.
숙제 끝.
다 했으면 예습하고 있어.
예습해야지.
팩토 숙제는?
뒤에 그 예습하는 부분 풀어도 된다.
팩토 숙제.
없잖아.
있어.
뭔 소리야?
팩토 숙제.
아, 팩트 숙제 뭐.
팩토야 그냥.
아, 팩트 숙제가 어디 있는데?
팩토 책 안 갖고 왔나?
있어.
강의 끝내기.
이거 틀린 거
어?
강의 끝내기.
읍.
다 풀어요.
이거?
응, 다 끝내.
창조사고방식 만들기가 단어 끝내기가 아니라. 아, 잠시만, 이 단어를 끝내란 거야? 그럼 한 장, 이 한 장 손냈네? 오케이. 해야지. 예습 못하겠다.
야, 넌 다 맞아.
아니, 이게 숙제였던 거야? 아, 근데 이게 숙제였어?
응.
진짜?
응.
몰랐다.
오답 고치고 있어?
안 하면 몇 문제 그냥 적어.
예?
칠 분 남았어.
음, 그 다음에 했고 십 번 가자.
삼십이 분.
어? 야, 나 한 문제. 한 문제 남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응, 맞아. 응. 이거 백이십, 백십이 아니야. 백십이가 아니야.
어, 이렇게. 이건 조금
십 번 가로가 십 미터, 세로가 팔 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대. 응, 이런 종이가 있대, 십 번에. 근데 이 종이를 한 변이 밑줄 오분의 이 미터인 작은 정사각형으로 자르면 작은 정사각형은 모두 몇 개 만들 수가 있니? 그러면 한 변이 가로가 각각 십팔인데 십 미터, 팔 미터인데 한 변의 길이가 오분의 이 미터인 정사각형으로 만들려면 십에다가 오분의 일을 어떻게 해줘야 돼? 나눠줘 봐야겠죠. 그럼 몇 조각이 생기는지가 나올 거고, 어? 세로도 오분의 이로 나누게 되면 몇 조각이 생기는지가 나오겠지? 맞아? 그럼 계산을 해주게 되면 십 나누기 곱하기로 고치면 이분의 오고 계산해주면 이십오 등분이 되는 거야. 여기 이십오 개가 생기는 거야. 세로는 팔 곱하기 이분의 오고 계산해주면 이십이죠.
이거 맞아?
그럼 세로는 이십 개가 생기는 거야. 근데 총 정사각형이 몇 개니? 가로에는 이십오 개 있고
백사십 장 아니야?
뭐지?
세로에는 이십 개 있어. 그럼 총 몇 개일까? 두 개를 곱해보면 되겠죠?
칠분의 사 다.
그럼 총 몇 개? 오백 개가 답이 되겠다.
이걸, 이걸 칠분의 사를 썼더니 팔십 장이
오백 개. 응.
오백 개.
나왔잖아.
조금은.
그러면 칠분의 사가 팔십 장이잖아.
아니, 친구야.
어.
그럼 칠분의 일이 이십 장 아니겠니?
나 앉아서 해, 앉아서.
그럼 칠분의 칠이 뭐니?
근데 앉아서.
돌발 행동 좀 하지 마. 알겠지?
예?
앉아서 하라고 아까 전부터 몇 번을 응?
돌발 행동 하지 마. 어.
일어서지 말라고. 감사합니다, 친구.
그 다음에 십일 번 가자.
백도 제
열차 문제야?
어, 열차 문제 할 거야.
백도 제 백도 숙제
다 했어? 멈춰?
백도. 어.
십일 번 먼저 한번 풀어볼래? 쌤이 적는 동안.
이, 이상하다. 육십일, 오십, 이십오, 친구야. 머리 싹 삼십이가 근데 맞니?
아니? 뭔데? 나도 몰라. 아, 내가 고친 건 있어.
나도
고친 건 있어.
이 문제를 하기 전에 얘들아 질문이 있어, 쌤이. 너네가 속력 배울 때 얘들아, 속력 배울 때 뭐가 있어? 속력. 속력 중에 시속이 있고 또
초속.
분속이 있고 어, 초속이 있죠.
초속. 네.
시속은 무슨, 무슨 뜻이야?
한 시간당
한 시간마다
어, 한 시간마다 이동한 거리인데 그 거리는 단위가 뭐예요?
이동한 거리요. 킬로미터 per hour.
어, 킬로미터지. 그럼 시간은 영어로 아워잖아.
킬로미터 per hour.
네.
킬로미터 per hour라고 해줄 거야.
Per hour.
한 시간에 몇 킬로 가는지가 시속이야. 됐어?
네.
분속은 단위가 거리 단위가 미터야.
미터 per
그리고 미터 per minute. 분이 영어로 minute이잖아. 그래서 일 분당 몇 미터 가는지가 분속이야. 됐어? 그리고 초속은, 초속은 단위가 거리가 또 얘도 미터야, 얘들아.
미터 per second.
근데 미터 per sec라고 초가 영어로 seco, sec, sec잖아. 해가지고 어, 세컨.
Second요.
어쨌든 앞에 S 따가지고 이렇게 갈 거고 일 초당 몇 미터 가는지를 이렇게 속력으로 정해져 있는 거야, 얘들아. 그거 약속이다, 얘들아. 해서 문제에서 거속시 나오면은 단위를 맞춰줄 줄 알아야 돼. 이렇게. 자, 자 그럼 갈 거야. 십일 번. 길이가 삼십이 미터인 기차가 길이가 육십구와 사분의 일 미터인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 삼과 팔분의 삼 초가 걸린대. 근데 이 기차가 같은 빠르기, 어, 얘 지금 초속이죠. 같은 초속으로 삼십 분 동안 달리는 거리는 모두 몇 킬로미터인지를 물어보는 거야. 근데 내가 여기에서 이 기차가 간 거리랑 시간이랑 속력을 한번 구해볼 거야. 이 기차가 완전히 통과하는데 간 거리는 뭘까? 얘들아. 자, 봐봐. 기차가 있어. 얘가 기차인데 삼십이 미터래. 근데 터널이 있는데 이 터널이 길이가 육십구와 사분의 일이래. 맞아? 단위는 둘 다 미터 미터 맞잖아. 근데 얘가 출발을 할 거야. 자, 여기서 출발해, 기차가. 출발해. 찡 갔어. 찡 갔어. 여기 왔어. 완전히 통과한 거야?
네?
기차가 여기까지 왔어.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까지 왔어. 완전히 통과한 거야?
아니요, 삼십이 미터도 더해줘야 해요.
아니지. 어, 더 가야 이제 완전히 통과한 거지. 그럼 기차 길이만큼 더해준 게 곧 뭐가 돼?
네.
기차의 간 거리가 되는 거야. 그럼 식 어떻게 세워줘야 돼? 육십구와 사분의 일 더하기 삼십이가 되는 거지.
사분의 일 더하기 삼십이 미터.
그럼 자연수 계산해주면은 몇이야? 백일과 사분의 일이죠. 그럼 간 거리가 백일과 사분의 일 미터가 되는 거야. 근데 시간은 몇 초 걸렸대? 삼과 팔분의 삼 초가 걸렸대. 속력 구할 거야. 속력은 어떻게 구해 우리? 거리랑 시간을 어떻게 나눠주면 되는 거지.
음, 요걸 최종적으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사분의 사백오 나누기 팔분의 삼, 팔에 이십사에다가 삼 다음에 이십칠인 거고, 그죠? 사분의 사백오 곱하기 이십칠분의 팔이다. 약분하자. 사, 일은 사, 사, 이, 팔. 얘 나누면 몇 정도 되나? 삼, 구, 이십칠, 삼, 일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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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삼, 오, 십오. 그지? 구로 나누자. 구, 일은 구, 구, 일은 구고, 구, 오, 사십오네. 그지? 그럼 남는 거 십오랑 이 남으니까 삼십이지?
삼, 삼십.
맞아? 그럼 속력이 삼십 미터, 얘 초니까 미터 per second가 되는 거야. 됐어, 됐어? 그럼 초속 일 초에 삼십 미터를 가는 거야. 이 기차는 일 초에 삼십 미터를 간대. 근데 문제에서는 몇 분 동안? 삼십 분 동안 달린 거리가 몇 킬로인지를 물어보는 거야. 맞아? 그럼 나 삼십 분, 삼십 분이래. 그럼 일 초에다가 육십을 곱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일 초에다가 육십 분 곱하면 일 분이 되는 거죠. 그럼 일 분에 얘는 몇 미터 가는 거야? 여기에 육십을 곱했으면 여기다가도 육십을 곱해야 돼. 그럼 계산해주면 어, 삼, 육, 십팔, 천팔백 미터를 가는 거지.
삼천.
그럼 일 분에 천팔백 미터 가는 거야. 됐어. 근데 얘는 또 삼십 분이래. 그럼 여기다가 또 삼십을 곱해야지.
삼천.
그지? 그럼 삼십 분에는 삼십을 또 곱해주게 되면은 공이 세 개가 생기고 삼, 팔에 이십사, 오십사 미터를 가는 거지. 됐어? 됐어. 그럼 삼십 분에, 삼십 분에 오만 사천 미터를 가는데 문제에서 몇 킬로미터인지를 물어보는 거야. 미터를 킬로미터로 고치려면 어떻게 되는 거야? 공 세 개를 지워야지. 답은 그렇지, 오십사 킬로미터입니다. 해주면 돼. 십일 번이 조금 어려웠지. 정리.
선생님, 다 못했어.
에이, 벡터 숙제 다 끝냈다.
다 고쳤어?
진짜?
네.
응.
어, 쌤이 이따가 채점해줄게.
음, 누나 빨리 했다.
네.
뒤에 예습하거나 숙제하거나 하고 있어.
음, 삼, 육, 팔, 칠, 칠, 오, 칠,
그 다음에 십사 번 하자.
칠.
나이스 오십일 분, 나이스 오십일 분.
이거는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또 나와. 소인수분해 단원 배울 건데 십사 번은 또 나오는 유형이야. 어떤 분수가 있대. 자, 어떤 분수가 있는데 어떤 분수가 있어. 얘를 삼과 오분의 삼으로 나누어도 자연수가 나오고, 어떤 분수가 있는데 또 뭐로 나누는데? 사와 오분의 일로 나누어도 자연수가 된다. 그지? 근데 이 분수 중 가장 작은 분수를 물어봐.
네?
어떠한 분수가 있는데 얘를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분수를 구하라 라는 거잖아. 식을 적어주면 얘 계산해주면은 오분의 십팔이죠. 근데 나누기 곱하기로 고치면 십팔분의 오가 되겠다. 됐지? 얘도 계산해주면 네모분의 세모 곱하기 사, 오, 이십일이니까 나누기로. 정신없어.
죄송합니다.
가만히 있어. 그 최선이는 다 했어?
네.
그럼 요거 하고 있어. 여기 하고 있어. 여기.
나이스.
응. 어, 나누기 곱하기로 고치면 이십일분의 오죠. 그죠? 이걸 만족, 얘네, 얘네를 계산했을 때 자연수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얘들아. 네모분의 세모에서 네모가 되는 애는 얘랑 얘, 세모가 되는 애는 얘랑 얘랑 약분해서 나오는 거죠. 맞아? 그럼 이십일이랑 십팔에 뭘 구해야 돼? 가장 작아야 되니까. 최? 분자가 가장 작아야지. 분모는 가장 크고. 그래야 가장 작은 분수가 나올 거 아니야. 맞아? 문제에선 가장 작은 분수를 물어보니까 분자는 가장 작아야 되고 분모는 가장 커야지. 해서 세모랑 약분되는 게 이십일이랑 십팔이니까 이십일과 십팔, 십팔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돼. 네모는 그럼 뭐야? 네모는 오랑 약분이 되죠. 그럼 오의 최대 공약수인데
여기까지만 가면 돼?
그냥 오가 들어가면 되는 거지, 네모는. 그럼 네모는 오가 들어가면 되는 거고 세모는 이십일이랑 십팔의 최소 공배수인 거잖아. 그지? 삼으로 나누면 삼, 칠에 이십일, 삼, 육, 십팔.
삼십육 이렇게
어, 니은자로 다 곱하면은 이십일 곱하기 육이 돼서 이백십육이 되겠다.
맞았어?
해서 답이 오분의 이백십육. 대분수로 고치게 되면 오, 이십, 오, 이십오, 이십오와 오분의 일이 답입니다.
예습하면
해주면 돼. 십사 번 정리.
선생님 다음에 예습하면 돼요.
예습하고 있으세요?
음.
Unbelievable.
두 개 남은 거지? 어. 만든 수를 영수가 만든 수로 나눴을 때. 자, 보자. 자, 십오 번이야. 이거 한번 시켜보자. 친구 이름이 뭐지?
박준영.
준영아. 십오 번 너가 식 세울 거야. 봐봐. 예슬이는 육, 칠, 팔 갖고 있고 영수는 삼, 사, 칠을 갖고 있대. 이걸로 대분수를 만들 거야. 근데 예슬이가 만든 수를 영수가 만든 수로 나눌 거래. 근데 해서 몫이 나올 건데 이 몫이 가장 작아야 된대. 예슬이는 가장 어떤 수를 뽑아야 돼?
작은 거요.
가장 작은 거. 영수는?
영수가 가장 큰 거요.
어, 가장 큰 거. 예슬이는 뭐 뽑아야 돼?
예슬이가 어, 육과 팔분의 칠.
그렇지. 육과 팔분의 칠. 그럼 영수는?
영수가 칠과 사분의 삼.
그렇지. 칠과 사분의 삼이고 얘를 계산해주게 되면 가장 작은 경우에 몫이 나오겠죠? 어, 빠르게 계산해볼래? 뭐 나오나? 음, 계산하면 뭐 나와? 육십이분의 오십오가 나오죠? 어.
이런 식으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십육 번 갈 거야. 십육 번만 하고 쉬자 얘들아.
왜 쉬는 시간이에요, 벌써?
아직은 아니야. 십육 번, 십육 번 하면 딱 끝나.
나이스.
나이스.
딱 끝나겠네.
어, 딱 끝날 거야. 십육 번 가자. 십육 번 누가 해볼래?
저요.
어, 해볼래?
아, 근데 십육 번 응용 실력 높이기 그거 맞죠? 색깔.
아, 이십칠 페이지 십육 번이야. 영수는 위인전을 어제는 전체의 구분의 사를 읽었고 오늘은 어제 읽고 남은 나머지의 오분의 삼을 읽었대. 오늘까지 읽고 남은 쪽수가 이십사 쪽이라면 위인전의 전체 쪽수는 몇 쪽인지를 물어봐. 전체 쪽수를 우리 뭐로 둘까? 네모라고 두자. 그럼 식을 어떻게 세울 거냐면 남은 쪽수가 이십사니까 이십사가 나오게 세워볼 거야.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첫 번째 줄 가지고 어제 구분의 사를 읽었대. 남은 거 뭐야? 구분의 오가 되겠지? 아, 지금 안 하고 딴 거 하고 있는 거야? 한다 그러고서는?
네?
아니야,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거 하고 있어. 자, 봐봐 얘들아. 영수는 위인전을 어제는 전체의 구분의 사를 읽었대. 그럼 남는 거는 일에서 빼주면 되니까 구분의 오인 거지, 남은 거는. 그지? 그리고 오늘은 어제 읽고 남은 나머지에 얘가 나머지고 나머지의 오분의 삼을 읽었대. 그럼 남은 게 뭐야? 읽고 남은 거. 오분의 이죠. 그지? 그랬더니 몇 쪽이 남았대? 이십사 쪽이 남았대. 이거 계산해주면 되지. 네모 구할 거야. 어떻게 해야 돼? 곱하기 넘어가면 나누기 되는 거지. 얘 먼저 넘기고 그 다음 얘 넘기면 되지?
네. 네.
네모는 어떻게 해? 이십사 나누기 오분의 이 나누기 구분의 오 계산해 주시면 돼.
저 곱하기로 변형시키면 안 돼요?
그렇지. 곱하기로 바꾸자. 무조건 곱하기로 바꿔. 뒤에 있는 수 역수가 되는 거지.
곱하기 오분의
응.
백팔.
나눠.
그리고 나누기야.
나눠. 계산하면 십이 곱하기 구.
백팔.
그렇지. 백팔 쪽이 되겠다.
시크는 크시크칸.
팔, 백팔 초.
이렇게.
와.
선생님,
응?
시크는 크시크칸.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요.
왜?
쉬는 시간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갑자기.